순대국 포스팅을 하겠습니다.
4시, 6시.
빨리빨리 깍두기 빨리 깍두기.
깍두기, 깍두기. 제가 맛보겠습니다.
깍두기 없네. 아, 있네.
깍두기.
집보다 좀 아쉽다?
그래요?
예.
저는 계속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같거든요?
진짜요?
네.
뭐라고요?
<laughs> 왜 말이 안 돼?
말이 안 되잖아요.
왜 말이 안 돼요?
원래
비난 폭주다.
비난 너무 복잡. 아니, 좀 나은 사람, 항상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.
노력, 아, 그렇죠.
네.
어떤 점이 가장 큰 본인의 문제였다고 생각하세요? 가장 심각했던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.
면접에 양치기님 들어갔으면 안 왔을 것 같아요.
뭘 치워야 되는지 알고.
뭘 모르네.